피플바이오는 경기방어주로서 시총 천사백억여 원 규모의 혈액진단 제품 개발 및 제조 부문의 단일 사업을 하는 코스닥 상장사입니다. 맨보사입니다. 앞이 보이지 않는 롤러코스터를 타는 듯한 변동성은 계좌의 색깔뿐만 아니라 우리를 어지럽게 하기도 합니다. 이번 주는 굉장히 중요한 이벤트들이 많기에 조금 더 신경 써서 정신을 바짝 차려야겠습니다. 뚜렷한 집중력을 발휘하며 저번 주 성과 볼까요? 개별 종목과의 스프레드는 해당 종목이 편입된 산업지수와 개별 종목과의 차이를 말하는데, 스프레드가 플러스일 경우 개별 종목이 해당 산업지수보다 아웃퍼폼, 더 나은 결과를 만들어낸 것이고, 스프레드가 마이너스일 경우 개별 종목이 해당 산업지수보다 언더퍼폼, 실적을 내지 못한 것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개별 종목의 수익률은 상승했으나 스프레드가 마이너스일 경우 개별 종목의 성과가 지수 대비 높지 않다고 해석할 수 있습니다. 그 이유로 지수가 개별 종목보다 더 상승하여서 개별 종목이 갈 길이 더 먼 것으로 볼 수 있겠습니다. 저번 주 종목은 지에스건설이 플러스 스프레드를 달성했습니다. 이번 주 종목은요, 피플바이오, 건강관리 장비와 용품산업, 시가총액 천사백억여 원, 코스닥 오백칠십칠 위. 제 생각에는요, 바이오의 아버지로서 새로운 바이오 종목을 추천받아 살펴보게 되었고, 음수지만 급격하게 개선되는 영업이익률이 좋은 것에 비해 잉여현금 흐름의 정체는 아쉬우며, 현금 전환 주기와 경영 효율성의 개선은 좋지만 늘어나는 부채 비율과 법정 적립금의 부재가 치명적인 악재라고 생각합니다. 음수이지만 영업이익률의 급격한 개선, 현금 전환 주기의 개선, 자기자본 이익률의 개선은 좋은 부분이지만 정체된 음수의 영업이익과 잉여 현금 흐름, 급감한 감가상각비 대비 현금 흐름, 부채 비율의 증가, 법정 적립금 적립의 부재가 안 좋은 부분인데요. 음, 그럼 같이 한번 볼까요? 싱싱한 구독과 좋아요 왔어요. 피플바이오는 경기방어주로서 혈액진단 제품 개발 및 제조 단일 부문 사업을 하고 있는 회사이며 총 연결 대상 회사는 두 개사이고 주요 종속 회사는 두 개사입니다. 동사는 이천이 년 구월에 설립되었고 이천이십 년 시월 코스닥 시장에 상장한 중소 및 벤처기업에 해당합니다. 동사는 공시된 신용평가에 관한 사항이 없습니다. 회사의 주식이 얼마나 발행되고 유통되는지, 결국에 내가 몇 주나 사고 팔 수 있는지가 중요합니다. 이천이십이 년 구월 삼십일 기준으로 동사는 보통주와 우선주가 있고 발행 주식의 총수는 보통주 천이백만여 주, 우선주 이백칠십만여 주입니다. 방구석 맨보사 논리를 적용하여 추정순 유통 주식수를 계산해보면 보통주 팔백구십만여 주로 추려집니다.
이걸 바탕으로 지난 육십 일 평균 거래량 기준으로 주식 회전율을 구하면 약 팔 퍼센트가 나옵니다. 이는 주식의 손바꿈 현상이 이십 퍼센트 미만이므로 바닥 수준으로 볼 수 있습니다. 또한 추정 순유통 주식수 대비 신용 비율을 구하면 약 이 퍼센트가 나옵니다. 이는 실제로 주식을 사고팔 수 있는 주식 대비 돈을 빌려서 사고파는 비율이 이에서 칠 퍼센트 미만이므로 적정 수준 미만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회사의 주인은 주주죠. 그 중에 대빵 역시 최대 주주입니다. 최근 오 개 분기를 봤을 때 동사의 최대 주주는 강성민입니다. 소유 주식수는 구백구십만여 주이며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구일 종가 기준으로 지분 금액이 백이십억여 원입니다. 지분율 약 팔 퍼센트이며 전분기 대비 증감이 없습니다. 국민연금공단은 주주로서 투자하고 있지 않습니다. 부문별 매출액을 통해 회사가 어디서 돈을 벌어오는지 알 수 있습니다. 최근 오 개 분기를 봤을 때 매출액 비중은 혈액진단 제품 개발 및 제조 단일 부문이어서 증감이 없습니다. 매출액은 증가했습니다. 총 매출액은 이십억여 원이고 전분기 대비 일억여 원, 약 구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회사가 영업활동으로 얼마나 돈을 벌어오고 영업자산에 투자하는지를 알아보겠습니다. 최근 오 개 분기를 봤을 때 영업이익률은 약 마이너스 백삼십삼 퍼센트, 전분기 대비 약 사십 퍼센트포인트 증가했습니다. 영업이익은 마이너스 이십억여 원이고 전분기 대비 사억여 원, 약 십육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그 돈으로 영업활동을 위한 유무형 자산에 투자하고 얼마나 현금이 남는지를 알 수 있는 잉여 현금 흐름은 현금을 삼십억여 원 확보하지 못한 상황이고 전분기 대비 일억여 원, 약 삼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백 퍼센트 이상 높은 양수일수록 현금 흐름 측면에서 유리하고 감가상각비 한도 내에서 새로운 투자를 얼마나 안정적으로 하고 있는지 알 수 있는 감가상각비 대비 자산투자 금액 비율은 약 칠십구 퍼센트로 전분기 대비 약 삼백팔십 퍼센트포인트 감소했습니다. 종합적으로 봤을 때 현금 흐름 측면에서 굉장히 유리하지 않은 상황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 이유로는 영업이익률은 음수임에도 개선되고 있어서 좋지만 정체된 잉여 현금 흐름과 소극적인 영업자산 투자의 흐름 때문에 좋지 않습니다. 게다가 감가상각비 대비 현금 흐름 측면에서는 일시적으로 굉장히 불리해졌습니다. 회사의 원재료와 재고에 지출된 현금이 제품 또는 서비스 판매를 통해 얼마나 빨리 회사로 돌아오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최근 오 년을 봤을 때 짧을수록 현금 유동성이 좋다고 보는 현금 전환 주기는 약 백구십 일이며 전년 대비 약 오십칠 일, 약 이십사 퍼센트 감소했습니다. 짧을수록 현금이 묶여있지 않아 좋다고 보는 재고재산 회전일과 매출채권 회전일이 각각 약 육십칠 일로 증가, 백팔십이 일로 감소했고, 길수록 현금 유동성이 좋다고 보는 매입채무 회전일이 약 육십이 일로 감소했습니다.
종합적으로 봤을 때 현금 규모와 흐름이 전반적으로 좋아졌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 이유로는 제품 판매나 서비스를 제공하고 대금을 회수하는 시간이 짧아져서 좋아졌지만 재고가 판매까지 걸리는 시간이 길어졌고 원재료 대금을 서둘러 지급해야 하기 때문에 안 좋아졌습니다. 회사의 자본 대비 이익률과 부채 비율이 얼마이며 자본금은 얼마이고 만일에 대비해 이익준비금을 얼마나 적립했고 주주에게 현금 또는 주식 배당을 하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최근 오 년을 봤을 때 자기자본 이익률은 약 마이너스 삼십육 퍼센트이고 전년 대비 사십일 퍼센트포인트 증가했습니다. 부채 비율은 약 백이십삼 퍼센트이고 전년 대비 약 구십삼 퍼센트포인트 증가했습니다. 자본금은 백칠십억여 원이고 전년 대비 삼십억여 원, 약 백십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이익준비금이라 부르며 자본금을 초과하지 않을 경우 배당금의 십 퍼센트 이상을 적립해야 하는 법정 적립금은 마이너스 칠백만여 원입니다. 순이익의 일부를 배당하고 회사에 보존하는 돈인 이익잉여금은 마이너스 오십억여 원입니다. 동사는 현금 배당을 하지 않습니다. 종합적으로 봤을 때 경영 효율성이 최근에 매우 좋아졌지만 유사시에 대비할 수 있는 돈을 충분히 마련하지 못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 이유로는 평균 자기 자본과 자본금은 꾸준히 증가해서 좋지만 부채 비율과 평균 자기 부채가 급증하였고 법정 적립금이 하나도 적립되지 않았기 때문에 좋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게다가 동사는 다른 회사채 삼 년 수익 또는 국고채 삼 년 수익보다 각각 마이너스 십칠 배, 마이너스 이십육 배로 수익률이 매우 불량하여 투자에 유의해야 할 것입니다. 한 가지 부분만 보고 그 기업의 성장성을 파악할 순 없을 것입니다. 그러나 기업에게 가장 중요한 근본은 무엇보다도 수익성과 안정성이라는 부분을 잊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개인이든 기업이든 돈이 들어오지 않고 주머니에 돈이 없다면 그것보다 비참한 일은 없기 때문입니다. 우리보다 먼저 살아온 선배들의 말을 명심하며 다음 주에 만나요. 바이바이.